안녕하세요. 겨짱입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바로 미스코리아 지역예선 미스 서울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도전하게 되는 준비 기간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봤어요. 겨짱의 브이로그 기대되시나요? 아, 네네. <laughs> 기대 너무 많이 되시죠? 저와 함께 다이어트 그리고 다양한 준비하는 것들 한번 구경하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 카메라가 없어서 핸드폰을 잠시 켰어요. 여러분, 너무 예뻐서 당황하셨죠? 이건 어플이랍니다. 저는 지금 압구정에 왔는데, 제가 오늘은 압구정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잠깐 왔어요. 이렇게 미팅이 있는 날에는 조금 차분하고, 헉, 어머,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엄청 예쁘다. 사진도 찍어야. 네, 아무튼 지금 계속 끝이 있네. 아무튼 지금 이렇게 머리랑 이렇게 예쁘게 하고 압구정에 왔어요. 압구정에서 미팅을 하고 어떤 준비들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에 가서 카메라를 얼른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아닌가? 오늘 그냥 뭘 찍을까? 모르겠네. 어쨌든 아무튼 제가 다양한 준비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짜자잔. 일단 오늘은 길을 찾기가 어렵구만. 일단 미팅 다녀올게요. 아이고, 아이고, 덥다. 미팅을 끝내고 지금 나왔습니다. 땀이 송골송골. 아이고, 덥다. 제가 이런 실전에 조금 강한 편인데 오늘 갑자기 연기를 시키셔가지고 제가 조금 당황했습니다. 햇살 아래서 한번, 아, 너무 강하다, 너무 강하다. 오늘 미팅을 끝냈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하는 모든 것들을 보여드려야죠. 제가 시간을 또 헛되이 보내지 않거든요. 가보겠습니다. 가자. 지금 연습실에 도착했는데 여기서 구두 신고 한번 걸어보고 워킹이랑 포즈 연습 좀 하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은 홍대에 제가 항상 가는 네일샵이 있는데 거기에 네일하고 패디를 받으러 갈 거예요. 거기 진짜 싸고 좋아요. 그래서 제가 홍대까지 간답니다. 거기서 홍대에서 만나요. 안녕. 지금 베이스까지 다 맞췄지롱. 자, 완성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6시에요. 짜자잔!
1층입니다.
1층입니다. 자, 일단 나와서 지금 와방 신났고요. 이거 하고 나와갖고 너무 신났어요.
근데 오늘 약간 <laughs> 아침부터 너무 달려가지고 많이 쩔었네요. 얼굴도 많이 붓고 밥도 못 먹고 물만 들이켜서 그런지 많이 부었네요. 일단 지금 오늘의 미션 클리어 1, 네일 그리고 패디 받기 성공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바로 티셔츠를 사러 갈 거거든요. 흰 티셔츠, 기본 티셔츠를 살 거예요. 집에 여러 개 있는데 그게 너무 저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흰 티셔츠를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합정인데 홍대로 한번 가볼 거예요. 안녕! 홍대에서 만나요. 아이고, 조금만 쉬어야겠다. 지금 H세컨즈랑 스파오랑 둘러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일단 나왔어요. 아이고, 배도 고프고 힘들다. 여기서 좀만 쉬다가 집에 가야겠어. 배가 고프니까 사과를 하나만 먹어야겠다. 힘들어. 그래도 쇼핑몰에 원하는 걸 좀 찾아놔가지고 그게 주문해서 바로 오면 좋은데. 끝! 사실은 제가 오늘 먹을 수 있는 게 사과랑 달걀, 바나나 이렇게밖에 없어요. 근데 너무 바빠가지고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길에서 막 허겁지겁 먹었더니 바나나랑 막 사과는 아까 막 주워 먹고 길에서 바나나 먹고 그랬더니 계란을 못 먹었어요. 단백질 지금 빨리 먹으려고요. 큰일 났네. 너무 늦게 먹었네. 이거 오늘 아침에 제가 쪄왔습니다. 단백질은 필수예요. 진짜 단백질 없이 못 살아. 제가 탄수화물을 끊은 지 지금 거의 한 3주?
탄수화물을 막 끊었다는 건 아니고 막 밥이나 빵 뭐 이런 걸 안 먹는 거지 야채나 뭐 그런 대체 탄수화물로 먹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건강하답니다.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는 되게 식단 공부도 많이 하고 이것저것 되게 똑똑하게 했어요. 영리하게. 아유, 오늘 영양제도 하나도 못 먹었네. 정신이 하나도 없네. <laughs> 바로 앞에 슈림프 치즈 퐁듀 서가앤쿡이 있네. 맛있겠다. 오늘의 식사 끝! <laughs> 슬프구만. 그래도 손톱은 이쁘구만. <laughs> 가자, 가자, 가보자. 오케이, 고! 자, 지하철 타는 데는 어디냐? 예쁜 합정역아, 잘 있어라. 내가 또 올게. 마스크 써도 겨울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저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겨짱이에요. <laughs> 자, 이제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바이바이. 집에서 만나요. 안녕. 너무 힘들어. 안녕. 짠! 안녕 여러분. 집에 도착했어요. 아, 목소리도 이상해. 아, 힘들다. <laughs> 많이 지쳤네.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잠옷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laughs> 이제 제가 <laughs> 이런 모습은 진짜 처음이네요. 무에서 유를 창조했지만 유에서 무는 처음이잖아요. <laughs> 그래도 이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laughs> 참 재밌네요. 저는 집에 오면 이렇게 머리를 일단 다 깔끔하게 올립니다. 머리를 너무 많이 길렀더니 성가셔요. 일단 오늘 못 먹은 영양제들을 좀 먹어야 되겠어요. 유산균은 이렇게 요즘 특별히 2개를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분자 콜라겐. 이렇게.
이렇게 먹고 요즘 이번에 새롭게 먹고 있는 유산균, 이거 여성 유산균 먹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귀찮아서 딱 요렇게만 먹고 있어요. 그리고 손 씻었고요. 이렇게 해서 클린, 아주 클린, 아주 깨끗하게 다 치웠습니다. 그러면 지우고 올게요. 안녕! 씻고 왔어요. 너무 어려워. 처음부터 끝까지 어려운 브이로그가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좋은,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 같군요. Yes! 자, 끝. 이제 끝이 났어요. 끝. 물 한 잔 마시고 친구를 기다리고 잘 거예요. 안녕. 그러면 우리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안녕. <laughs> 사실 내일 안 볼지도 몰라. 이따가 또 할 일이 많거든요. 정리도 해야 되고. 아무튼 뭐 이따가 볼 수도 있고. 예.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에 이렇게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이빨만 닦고 나왔어요. <laughs> 친구가 놀러 와가지고 같이 산책을 하고 있답니다. 너무 예뻐요. 짜잔. 어디가?
여기 아니야?
어. <laughs> 하, 엄청 예뻐. 아침에는 이렇게 운동을 하곤 한답니다. 원래 엄청난 감량기 때는 여기를 진짜 매일 아침 뛰었었는데 고강도 인터벌로 뛰었었는데 이제는 더워서 못 뛰고 헬스장으로 갑니다.
산책도 좋네요. 벌써 땀나, 벌써 땀나. <laughs> 너무 조용해진 거 아니야? <laughs> 방금까지 우리 재밌었잖아.
내가 좀 원래
<laughs> 말이 엄청 많았는데 갑자기. <laughs> 아,
삐질삐질.
여기 바로 공원입니다.
아하.
짠!
나도 찍어야지.
친구 여기서 사진 찍어줬어요. <laughs>
감찬이 오빠.
축제 땐 못 오지만. 야. <laughs> 아, 저를 찍고 있어요. 너 저 강감찬 동상이랑도 찍어야 돼.
아, 그래?
여기 코스야.
기대된다.
<laughs>
설레는 감찬이 오빠.
여기 역 이름이 강감찬역이야.
아, 그래?
<laughs>
몇 호선이야?
아니, 낙성대역이 이제는 강감찬역으로.
아, 그렇게 돼? 왜?
어.
감찬이 오빠!
<laughs> 저 보여?
강감찬이.
강감찬 텃밭.
어.
여기는 완전 강감찬.
그러네. 우리 전북대 거기 권삼등로 있잖아.
몰라.
몰라? 전주를 맨날 사.
친구는 전주에서 왔거든요. <laughs> 모자이크 해줘?
나 얼굴 안 나오게 좀, 모자이크 해줘. 너무 못난이야.
알겠어.
그럼 이제 말 좀 많이 할 수 있겠다.
어, 편하게.
<laughs>
아마 이제 마스크밖에 안 나올 거야.
너 몇 시에 출발해야 된다 했지?
나 한 12시까지만 가면 되거든.
12시까지 가야 돼?
어.
그럼 빨리 가자. 씻고 준비해야 하잖아.
괜찮아.
10시야?
한 여유롭게 가도 돼.
응.
너무 멋있어.
아, 예뻐. 그냥 여기 자체가 그냥 뭔가 여유로워. 서울은 다 너무 촉박하고 막 엄청 여기 좀 그렇게 살아가니까.
그치? 바쁘고 막 그러잖아.
나도 같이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는 느낌이 들어.
맞아. 그럴 때가 있지.
근데 여긴 좀 한적해.
여기 여름에는 한강처럼 다 돗자리 펴고, 배달시켜 먹어.
아, 막 돗자리 피고. 근데 한강, 그래. 한강에 사람이 또 너무 많으니까.
어. 그리고 동네에서 가깝게
전주도 있어, 요즘 그런 데 많아.
<laughs> 많이 발전했다, 나.
어우, 난리 났지, 지금.
<laughs>
더 지금, 어?
전주 홍보대사.
뉴욕이지.
<laughs> 뉴욕이래.
거기 뭐야, 갱리단길 브로드웨이 됐잖아.
<laughs>
너 갱리단길 안 와봤지?
갱리단길?
응. 아, 와봤어?
가봤어. 얼마 전에도 그 지연이랑
응. 아, 맞다. 그 스튜디오 와가지고.
갱리단길 갔었어.
예쁘던데, 너무. 장미 같은 여자.
<laughs>
아, 지연이 지금 전화도 안 받고 카톡도 안 했는데 삐진다.
너무 배고파서 길에서 바나나 하나 먹고 있어요. 이제 버스를 타고 강남역을 갈 거랍니다. 강남역에 가서 어제 못 본 티셔츠를 다시 볼 거예요. 빨리 가야겠다. 저는 지금 제가 깜빡해서 못 찍은 게 있는데 <laughs> 골프도 치고 스피치 레슨도 받고 왔답니다. 근데 제가 왜 못 찍었냐면요. 내가 이따가 얘기해줄게. 지금 길이니까. 안녕. 이런 거 보면 외로워. 마미. 완전 어려워요. 여기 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크롭티나 약간 이렇게 꼬임이 있는 이런 티를 보고 있는데 너무 고민돼요. 입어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Let's drift away from this world of madness. Take a little time to enjoy the silence. Feel the wind as it touches your lips. Feel the sun as you close your eyelids.